우와, 나 서울 시민인데 남산 케이블카 처음 타봐.
진짜?
오.
근데 서울 진짜 멋지다.
오, 잠깐. 명동이다, 명동! 저 옆에 우리 집이다.
어?
어?
진짜?
우리 집이야. 아!
뿅!
계획적인 도시 서울.
균형 있는 도시 서울.
서울특별시 브이로그.
브이로그.
오늘의 편은 바로
도시계획균형위원회 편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더위를 뚫고 빗속을 뚫고 온 이유가 있죠.
네, 바로바로 도시계획균형위원회가 제319회 정례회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 오늘의 그 치열한 현장 속으로 한번 다 같이 가보실까요?
가볼까요? 출.
바이. 바이.
지난 6월 22일 제319회 정례회 제5차 도시계획균형위원회 회의에서는 균형발전본부 소관 현안 업무 보고가 있었는데요. 먼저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에 따른 로들나루 공원 재조성 사업에 대한 논의가 있었는데요. 재조성 사업 계획 시 시민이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사업을 진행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왜 로들나루 공원 재조성 사업을 계획했는지 좀 의심스럽고, 이게 이제 시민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시설들, 체육이라든지 뭐 이런 시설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산 효율상.
이어진 안건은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계획된 잠실과 뚝섬을 가로지르는 한강 곤돌라 사업의 내용인데요. 민간 사업체 선정 시 관리 운영 방식에 신중을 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많은 쪽에서 접근성이 담보가 돼야 되는데 이제 민간 제안에 대해서 이제 접수를 받을 텐데 민간 제안 접수를 받으면서 수요 예측에 대한 부분도 같이 내용을 받는 건 어떨까 싶어서요.
그리고 추가 경정 예산안 편성의 경우 심혈을 기울여 심사해 줄 것을 전달했습니다.
올해 체납 해결을 위해서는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는지.
처음에 예산을 편성할 때는 이거 불용시키지 말라라고 이제 다 집행하시라고 어떤 그런 이제 의도로 예산을 편성하게 되는데 이 불용이 나타난다는 것은 어떤 그런 좀 신뢰감에서 좀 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서울시 청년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2022년 7월 1일 제11대 서울특별시의회가 개원해 1주년을 맞이했는데요.
미래지향적이고 매력적인 안전의 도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는 도시계획 조례를 통해 주거 환경 개선 및 서민 주거 안정에 힘쓰고 있으며 도시 환경, 도시 경관, 생활 공간 등의 공공 디자인 역량을 높여 디자인 도시 서울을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또 역세권의 범위를 넓히고 활용 방안을 다양화해 지역 활성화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 서울의 경제 살리기를 위한 금융중심지 육성과 폭우 피해 방지를 위한 도시계획 조례를 개정하였고, 낙후된 지역의 환경 개선과 그간 침체되었던 재개발, 재건축에 탄력을 더하는 정책을 추진하였으며, 청년의 성장과 사회 진출을 돕고 도시경관과 시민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디자인 정책까지 꼼꼼하게 살펴왔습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남은 1년 더욱 열심히 시민을 위해 봉사하고 현장에서 발로 뛰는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지난 7월 3일 제319회 정례회 제6차 도시계획균형위원회 회의에서는 도시계획국 소관의 조례안 심사가 있었는데요. 먼저 서울특별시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의 내용 중 대학시설의 용적률 완화에 대한 여러 의견이 있었습니다.
400%까지 용적률을 상향 적용할 수 있게 한다고 하셨어요. 용적률을 상향받으면 어쨌거나 대학 입장에서는 이익이 많이 발생될 텐데요. 개발이익 환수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우리 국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일부 건축 제한 조항을 삭제하고 120% 완화하고 이렇게 했었을 때
네.
어떤 형평성 차원에서 아주 인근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부분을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어떤 대책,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의견, 이런 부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신 적이 있나요?
또 2022년부터 감소하고 있는 공공임대주택의 신축 매입 약정에 대한 현황을 듣고 매입 임대주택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공고만 나기를 기다렸던 분들이 엄청 많아요. 시에서 하지를 않는데 하지도 않고 뭐 용적률 준다고 이거 뭐 되겠어요? 시에서 무슨 그거를 공고를 하고 매입을 해야 이 정책이 실행이 되는 거지.
도시계획균형위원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
네, 이렇게 도시계획균형위원회 정례회 회의 참석을 모두 마쳤는데요.
우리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조례가 있다고 하죠?
맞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서울특별시 청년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안이 가결이 됐다고 하는데요. 청년들이 행복할 수 있는 사회적 환경을 조성해서 청년들의 성장을 돕고 권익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맞습니다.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이 조례를 포함하여 총 8개의 안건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서울 도시 공간의 계획과 디자인을 책임지는 어디요?
도시계획균형위원회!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볼까요?
안녕! 가자.